헤헤. 파일 일 점 구에 나한테 보내라고? 특별히 개당 만 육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예. 그래도 돈 받은 것도 있고 하니까 개당 만 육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만 오천 원에 보내라고? 그건 좀. 제 인심은 딱 만 육천 원까지인데요. 제 손심은 만 육천 원을 넘어가지 않아요. 뭔 만 오천 원이요. 그리고 이거 사실 분 그린 코르뱅 공육 다크 배틀로드, 아 이거는 떡잡. 네. 왔어요 왔어요. 반정나의 고물상 파겐 세일. 고물상이 아니고, 예, 반정나의 피와 땀, 열정, 예, 뭐 기타 등등 이것저것 많이 묻어있는 제 아끼는 템들이라고요. 제 아끼는 템들 아시겠어요? 어이없삼. 두파에서 아 씨발, 아, 아, 물 다 엎질러. 아, 씨발 진짜 오늘 왜 이래 진짜. 아 진짜, 아 차가워. 아, 오늘 왜 이래 진짜. 아 씨발, 아 차가워. 아 오늘 무슨 날이냐. 죄다 엎어버리네. 는 나가시고. 예. 뭘 다 엎어요. 예? 아 인생 씨.
올라갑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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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씨. 아, 씨발, 엘리베이터도 못 타. 와, 진짜 오늘, 와, <laughs> 씨발, 아, 엘리베이터, 씨발. 아, 여기야? 아, <laughs> 씨. 역시 정보력은 썬콜! 역시 파밍은 썬콜! 개추드리겠습니다. 어? 매크로라고? 깜짝 퀴즈! 대한민국의 광복절은 몇 월 며칠일까요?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오, 이, 오, 일! 검거! 검거! 잡았다, 요놈! 딱 돼. 아, 자리 어떻게 구하나 싶었는데 잘 됐다. 너무 잘 걸렸다. 메이플랜드의 악! 부록 숲갈기를 한번 가겠습니다. 아, 특급우편, 아씨. 아씨. 설마 거탐이냐? <laughs> 이럴 때만 빠른 새끼! 이럴 때만 개빠른 새끼! 썬콜님 안되겠다. 메이플랜드의 적! 메이플랜드의 악! 저 히어로 반정나가 처단하겠습니다. 매크로를 써? 지금 여기가 내 밥줄인데 내 밥줄 지금 끊겠다는 소리 아니에요. 잡아 죽여. 싹 다 죽여. 에라이씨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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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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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잠깐만요! 헤이! 뭔데? 잠깐만 <laughs> 잠깐만! 뭐예요? 어? 니마, 야! 보고 있잖아! 야, 이 새끼 봐라. 야! 니마! 아, 이거 쉽지 않네. 이거 맞아요? 네. <laughs> 아, 계셨구나. <laughs> 음, 매크로 개새끼 해보세요. 이거 쳐도 되냐, 근데? 이거 사상검증 해야 돼요? 아, 수학 잘하는 거 칭찬했는데 같다고? 오케이. 거탐을 푸셨잖아. 시스템상 아무 문제가 없는 분이잖아요. 교차 검증은 굳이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씨, 생긴 거 진짜. <laughs> 야, 이게 코디반지가 아니야? 미친. 이게 코디반지가 아니네. <laughs> 레전드 레전드. 자, 숲갈 파밍 들어가자. 네, 백이십칠 히어로는 다를 거다. 이빨 꽉 깨물어라 숲갈. 내 히어로는 좀 다를 거다. 아, 맞다. 아, 나, 아, 나 물약 세팅 십. 아, 진짜. 아, 오늘 왜 이러냐. 아, 과연, 야, 치즈 한 오십 개 땅바닥에 갖다 버린 것 같은데, 지금. 여기는 위에 쫄따구들 받고 일 층을 먹기 위한 곳인데. 근데 어쩔 수 없음. 지금 사냥 살 돈은 없지. 그렇다고 해서 또 아무것도 안 할 순 없기 때문에 아쉬운 대로. 예. 그리고 원래 숲갈에서 일비가 더 잘 뜨는 거 아시죠? 왜? Why? 숲갈은 진짜 돈 없고 간절한 애들만 오는 곳이거든. 이거 진짜라는 거임. 숲갈은 진짜 돈 없고 간절한 애들만 오는 곳이라 텐시아가 여기를 좀 더 잘 뜨게 해주는 느낌이 있어요. 아, 이거 진짜라니까요? 확률적으로도 진짜 어? 조금 버프를 좀 해주나봐. 약간 숲갈에서 사냥하고 있는 이제 백이십 렙 대 애들 보면은 이제 어? 텐시아가 슥 본 다음에 어? 이놈 봐라? 이놈 사냥터 시간 몇이야? 야, 누적 시간이 사십 시간이 넘었어? <laughs> 옛다! 뭐라! <laughs> 요거 해주는 곳이기 때문에. 아, 근데 일비가 딱 떴을 때 그 희열, 지금 슬슬 지금 이미지 메이킹, 뇌내 시뮬레이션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. 내가 봤을 땐 이거 곧 있으면 뜰 것 같아. 지금 그, 그 뜨기 직전에 그 느낌 있잖아요. 뭔가, 뭔가 뜰 것 같은 이 기분. 이럴 때 딱 뜨거든? 지금 메이플랜드 하면서 항상 그랬어. 어? 이쯤 되면 떠야 되는데 싶을 때 떠. 기대 안 하고 하면 뜬다고? 아니 근데 기대를 해야지만 뜨는 것 같기도 하고. 제가 봤을 때는 기대를 해야 돼요. 기대를 안 하면 그냥 안 줘. 왜 줌? 얜 기대도 안 하는데? 약간 이런 마인드. 또 또 또 듀얼버크 손대는 거 봐라. 하여튼 손버릇이 그냥 이씨. 손버릇이 너무 안 좋으시다. 아, 좀 가라. 아, 나도 좀 파밍 좀 편하게 좀 해보자. 아, 씨발. 아, 난 언제까지 맨날 파밍 사냥터 오면은 겹사 받아야 돼요 진짜. 아! 아, 듀얼버크 농가 싹 다 뒤졌다. 듀얼버크가 없다 없어. 아, 대대호야 좀 가라. 아, 진짜. 아, 파밍 좀 편하게 좀 하자. 가세요라. 아, 복돈이는 또 뭘까? <laughs> 진짜. 아, 나도 파밍 좀 편하게 해보고 싶다 진짜 얘들아. 나도 파밍 좀 편하게 해보자. 아, 진짜. 여기 쓸 거면 인당 이십오만 메소씩 뱉으세요. 그러면 그러면 제가 갈게요. <laughs> 자리값은 벌어야지. 인당 이십오만 메소씩만 내시면 됩니다. 여기 모임 맞나요? 이 장면 유튜브에서 봤어요. <laughs> 제발 그만해다오. 파밍 좀 해보자 나도. 아, 듀얼버크가 싹 다 뒤졌어요. <laughs> 씨에. 분명 여기 일젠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다. 아, 일비야 이제 좀 나와줄 때가 되지 않았니? 어? 고드름이라! 와! 와, 씨발!
이거 진짜예요? 수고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야, 오늘 메이플랜드 다 했다. 야, 그 자리 가져라. 어, 지종상대야, 너 자리 가져. 어. 일비 무료 나눔합니다. 예, 일비 먹으실 분. 일비 무료 나눔해요. 예. 와서 드시면 돼. 되겠냐? <laughs> 맛있다. 우마이. 일비 얼마야? 우와! 달다 달아. 칠천칠백이요? 아, 너무 맛있는데? 일비 무료 나눔합니다. 드실 분 되겠냐? <laughs> 하연아, 하연아, 내가 다시 뿌릴 것 같아? 어? 되겠냐? 일비 한번 던져볼까? 아, 근데 얘들아, 일비 한번 던져, 던지러 가볼까? 표범의 눈빛 접속해가지고 일비 한번 던져봐. 나 이제까지 메이플랜드 하면서 일비 한 번도 못 던져봤어. 잠깐만, 나, 잠깐만, 이거 던질라면은 나 무기 껴야 되는데. 와, 우와, 와, <laughs> 확실히 다르네. 어, 확실히 다르네. 다르긴 하네. 어? 뭐야, 표도? 아, 만찬이 안 들었니 못 보셨구나. 그럼 지금 많이 봐보세요. 네, 지금 보세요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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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 훈지냐고요? 아니, 직득인데요. <laughs> 누가 반정나한테 일비 훈지를 해줘. <laughs> 미쳤어? <laughs> 누가 반정나한테 일비 훈지를. 님, 제 일비 보실래요? 좋은 건가요? 제 일비 어떤가요? 다시, 다시. 하! 일비 오너의 삶. 이게 일비 오너예요. 예, 일비 오너. 씨발, 마귀가 없네. <laughs> 씨. 자, 마을로 걸어가자. 엠. 씨발, 마귀가 없네. 하, 뜰 때 되긴 했더라니. 뜰 때가 될 것 같더라니. 어? 아, 맞다. 야, 맞네. 어, 맞아. 야, 지조나연이는 나한테 치즈도 많이 줬잖아. 너는 사백, 아, 넌 통큰 오백만 매수 뽀찌 드릴게요. 예. 예, 많이 도움 받았으니까. 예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, 일비 오너님. <laughs> 돈이 좋긴 좋구나. 돈이 좋긴 좋네. 축하한다, 오너. 너는 씨, 응? 중간에 와서 일 층 겹사 처박다가 씨, 알모, 알보 뿌린다니까 호다닥 마을로 달려가가지고 이생, 어? 정나야, 사내는 은혜를 잊지 않는다고 했다. 혹시 은혜 갚을 사람이 있지 않냐? 아이, 여기가 뭐 씨 후드예요? 여기가 뭐 씨 뭐 뭐 뭐 이십사 블럭이야? 아니 뭔 뭐 흑인들이나 하는 씨 뭐 호미 문화를 왜 저한테 적용시키는 거예요? 아, 진짜 너무하네. 나도 진짜 뭐 먹고 좀 살자, 이 개 같은 거. 밤길 조심해라. 뒤통수 호미로 찍어줄게. 씨팔년.
아 진짜 예? 아 진짜 아 저 진짜 어? 저 진짜 어? 의기소침해지게 진짜 이러지 말아주세요. 예?